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순간에 왠지 모르게 불편하고 아쉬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특히 여성분들이 남성 파트너에게 말 못할 서운함을 느끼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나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 혼자 속앓이 하고 계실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끄신다면 평생 모를 수도 있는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많은 남성분들이 아내가 특별한 배려를 해줄 때 자신도 모르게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실수는 부부관계의 질을 떨어뜨리고 심지어 건강 문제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수년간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비밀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은 그 비밀을 여러분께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저는 부부관계 전문가 김현정입니다. 수년 동안 수천 쌍의 부부들을 만나며 그들의 고민을 듣고 해결책을 함께 찾아왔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부부관계의 행복을 되찾아드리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문제는 의외로 아주 사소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올바른 지식과 진솔한 소통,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해도 관계의 질이 완전히 달라져요. 많은 분들이 부부 관계를 복잡하게 생각하시지만 사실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상담해드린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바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수년간 국내외 최신 연구들을 분석해봤습니다. 놀랍게도 가장 중요한 것들은 모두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부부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로는 많은 남성분들이 아내와의 은밀한 순간에 저지르는 흔한 실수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이런 실수들이 왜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문제들을 예방하고 더욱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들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이런 소중한 정보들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 관계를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서론이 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만큼은 꼭 알아두셔야 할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내가 특별한 배려를 해줄 때, 즉 구강을 통해 사랑을 나눌 때 남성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바로 위생관리에 대한 안일한 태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관계 직전에 샤워만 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 입속에는 무려 칠백 가지가 넘는 다양한 종류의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해롭지 않지만 특정 조건이 되면 치명적인 감염원으로 변할 수 있어요. 특히 구강과 성기가 접촉하는 순간 이 세균들이 예상치 못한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돼요. 성기 주변의 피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민감하고 약합니다. 아주 미세한 상처라도 있으면 세균이 쉽게 침투할 수 있거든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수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샤워만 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씻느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잠자기 전에 양치만 한다고 해서 입안이 완벽하게 깨끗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몸을 씻는 것도 단순한 행위를 넘어선 섬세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지만 위생은 단순히 청결을 넘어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바로 상대방의 신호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구강을 통해 사랑을 표현할 때 남성분들은 자신의 만족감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내가 불편해하거나 힘들어하는 미묘한 신호를 놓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고개를 돌리거나 숨을 참거나 몸을 움츠리는 등의 작은 반응을 보이는데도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죠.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계속 진행한다면 아내는 불쾌감이나 통증을 느끼게 되고 결국 다음부터는 그런 행동을 피하게 됩니다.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것인데 상대방의 불편함을 외면하는 것은 관계의 친밀함을 깨뜨리는 치명적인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도 맛이 없거나 속이 불편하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죠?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는데도 계속해서 같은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상대방의 작은 신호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의미를 헤아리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경험 부족으로 인한 잘못된 접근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성교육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디서 주워들은 정보나 영상 매체에서 본 것들을 무비판적으로 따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상황에서는 아내에게 통증을 주거나 불편함을 유발하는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너무 강한 압력을 가하거나 특정 부위에만 집중하거나 충분한 준비 없이 성급하게 진행하는 것 등이 여기에 해당해요. 이는 남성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아내에게는 불쾌하고 고통스러운 경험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마치 운전을 처음 배울 때 이론만으로는 실제 도로에서 능숙하게 운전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경험은 중요하지만 그 경험이 잘못된 방향으로 쌓이는 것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지식과 상호 존중의 태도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많은 경험도 의미가 없습니다. 잘못된 습관이 고착화되면 나중에 이를 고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올바른 방법과 태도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대화 부족으로 인한 오해입니다. 부부 사이에서는 서로의 성적인 취향이나 불편한 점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부부들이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을 민망해하거나 어려워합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아내에게 직접적으로 묻기보다는 혼자서 짐작하거나 혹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단정짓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대화 부족은 오해를 낳고 아내는 자신의 불만을 표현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결국 이는 쌓이고 쌓여 관계에 대한 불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팀에서 프로젝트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의 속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작은 오해가 쌓여 큰 불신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침묵은 금이 아니라 때로는 관계를 병들게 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적극적으로 대화의 물꼬를 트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치명적인 실수들이 왜 그토록 위험한 걸까요? 먼저 위생관리 부족으로 인한 감염 문제입니다. 우리 입속에 사는 세균 중에는 단순한 충치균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와 바이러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세균들이 성기로 옮겨갈 경우 요도염, 방광염, 심지어는 전립선염과 같은 비뇨기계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요도는 여성에 비해 길기 때문에 감염에 취약할 수 있고 한번 감염되면 치료가 어렵고 재발이 잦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 헤르페스 바이러스 에이치에스브이 일을 가진 사람이 구강을 통한 애정을 나눌 경우 파트너에게 성기 헤르페스 에이치에스브이 일을 전염시킬 위험도 있습니다. 성기 헤르페스는 완치가 어렵고 평생 재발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단순한 위생 문제라고 생각했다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세균들이 불러올 수 있는 결과는 상상 이상으로 심각할 수 있습니다. 위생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약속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은 심리적 거리감과 관계 악화 문제입니다. 아내가 불편함을 느끼거나 심지어 통증을 느끼는데도 남성이 이를 무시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아내는 사랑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아내의 성적인 만족감 저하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부부 관계의 친밀도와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아내는 점차 그런 종류의 스킨십을 피하게 되고 결국 부부 관계 자체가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한번 생긴 심리적인 벽은 허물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초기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눈에 보이는 행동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헤아리는 섬세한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에도 자신의 만족만을 추구한다면 이는 곧 사랑의 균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뢰가 깨지면 회복하는 데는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은 바로 서로에 대한 믿음과 친밀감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잘못된 접근 방식은 성기능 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통증이 반복되거나 불쾌한 경험이 지속되면 남성은 자신도 모르게 성적인 자극에 대한 부정적인 연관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는 심리적인 요인으로 인한 발기 부전이나 성욕 감퇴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아내의 만족감을 무시한 채 자신만의 쾌락에 집중하는 행동은 결국 아내의 성적인 반응을 둔화시키고 나아가 부부관계 자체를 의무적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즐거움과 행복을 느낄 수 없는 무의미한 관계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고장난 기계를 계속해서 억지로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무리하게 사용하면 할수록 기계는 더욱 망가질 뿐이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인 교감은 심리적인 편안함과 안정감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여된 관계는 결국 양쪽 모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관계의 행복은 상호작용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예방하고 아내와 남편 모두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해결책은 바로 철저한 위생관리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관계 전에는 반드시 꼼꼼히 씻으셔야 합니다. 특히 성기 주변과 항문 주위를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비누는 자극이 적은 중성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향이 강한 제품이나 항균 성분이 들어간 비누는 오히려 좋은 세균까지 죽여서 균형을 깨뜨릴 수 있어요. 구강 관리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양치질은 기본이고 혀 클리너를 사용해서 혀 표면의 세균도 제거해주세요. 구강 청결제도 도움이 되지만 너무 자주 하면 구강 내 정상 세균총이 파괴될 수 있으니 적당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손톱도 꼼꼼히 관리해야 합니다. 손톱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세균들이 의외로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손톱을 짧게 깎고 손톱 브러쉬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관계 후 관리도 더욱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즉시 소변을 보시는 게 좋아요. 소변을 통해 요도로 들어갈 수 있는 세균들을 씻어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미지근한 물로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때는 비누 없이 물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관계 직후의 피부는 매우 민감한 상태라서 자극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샤워를 할 때도 단순히 물을 끼얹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샤워볼이나 손으로 깨끗하게 닦아내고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헹궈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 파트너는 특히 앞에서 뒤로 닦는 방향을 꼭 지켜주세요. 반대 방향으로 닦으면 항문 주변의 세균이 질로 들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과 배려의 표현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해결책은 아내의 신호에 집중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입니다. 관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내의 작은 신호에도 귀를 기울이세요. 아내가 불편해 보이거나 반응이 미미하다면 잠시 멈추고 괜찮은지 직접 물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괜찮아? 혹시 불편한 건 없어? 라고 부드럽게 물어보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비난하는 어조가 아니라 진심으로 걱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담아서 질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편안하게 자신의 느낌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또한 관계 후에라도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어땠어? 혹시 좋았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이 있었어? 와 같이 부드럽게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솔직한 피드백은 다음 관계를 훨씬 더 만족스럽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질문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표정, 눈빛, 몸짓 하나하나에서 진심을 읽어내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아내가 말하기를 망설인다면 먼저 자신의 경험이나 느꼈던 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상대방이 편안하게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배려와 사랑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접근입니다. 관계는 단순히 하나의 방식에만 국한될 필요가 없습니다. 아내의 취향과 몸의 변화에 맞춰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드러운 애무나 마사지를 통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아내의 몸을 탐색하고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가세요. 인터넷이나 서적을 통해 건강하고 올바른 성 지식을 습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관계의 핵심은 서로의 몸을 통해 사랑과 친밀감을 나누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단순히 쾌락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서로에게 기쁨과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서로의 몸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아내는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관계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상대방에게 미리 양해를 구하고 함께 의논하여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방식을 한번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와 같이 물어보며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또한 관계의 즐거움을 더하기 위해 로맨틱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은한 조명, 좋아하는 음악, 향기로운 아로마 등을 활용하여 서로에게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하고 진솔한 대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관계는 비단 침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서로의 감정과 생각, 그리고 몸의 변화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몸이 좀 피곤한데, 당신은 어때? 와 같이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서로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내가 어떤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는지, 무엇을 더 원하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신뢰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솔직한 대화는 오해를 줄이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어 부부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미국 시애틀의 유명한 부부 상담사 고트맨 박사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행복한 부부들은 일주일에 평균 다섯 시간을 관계 개선을 위한 대화에 투자한다고 해요. 하루에 사십 분 정도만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치우고 서로에게만 집중해 보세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무엇이 힘들었는지, 어떤 기분인지 차근차근 나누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기본 원리를 제대로 모르고 넘어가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제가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점은 대부분의 문제가 서로의 무관심이나 지식 부족, 그리고 소통의 부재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부 관계는 꾸준한 노력과 배려가 필요한 소중한 영역입니다. 건강한 대화는 마치 관계의 혈액순환과 같습니다. 막힘없이 흘러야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불편하거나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런 순간들을 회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이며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남성분들, 아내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배려를 해줄 때 이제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해 주세요. 아내의 몸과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위생관리에 철저하며 솔직하게 소통한다면 여러분의 부부관계는 분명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만족스러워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관계를 항상 응원합니다. 함께 노력해서 더욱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나갑시다. 기억하세요. 행복한 관계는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노력과 이해 속에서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그 꽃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결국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